여기서 많이 떨어집니다.
네.
약간 경사가 졌어요.
네.
한번 해보세요. 경사 스타트를 해주는 게 좋고, 반클러치 3m 끌고 가야 돼. 3m 끌고 가야 돼. 3m 끌고 가야 돼요. 이제 클러치 떼고 속도 내고. 반클러치 3m 끌고 가야 돼요. 느려도. 알겠죠?
네.
그래야 시동이 안 꺼져. 알겠죠?
네.
제한속도 50km 구간입니다.